문제 1번부터 한번 봅시다. 71페이지 문제 1번인데요. 여기에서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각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하고 원점 O를 중심으로 하는 원의 교점이 이렇게 생겼대요. 그러면은 우리는 제일 처음에 그릴 때 동경이 어떻게 나타나야 되는지 모르니까 일단 원부터 그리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원점이 중심인 원을 그려보면은 원을 그리면 되고 이 원이 이 원 주위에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5라는 점이 있는 거니까 여기 한 점을 가지고 이렇게 P라고 나타내면은 동경이라는 애는 원점에서 가니까 이런 동경을 가질 거고 여기 값이 세타라는 거 우리는 알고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가 P의 값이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5라고 그랬으니까는 우리는 여기 얘를 직각삼각형을 그려보면은 x값이 마이너스 15고 x값이 마이너스 12고 y값이 마이너스 5라는 거 알고 있고, 우리는 여기가 xy 좌표로 나타나 있기는 하지만은 얘가 직각삼각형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15라면은 여기가 13이라는 거 알 수 있네요. 그럼 여기는 반지름이 13짜리인 원일 거예요. 그렇다면 코사인 세타라는 애는, 사인 세타부터요. 사인 세타라는 애는 r분의 y니까는 13분의 마이너스 5가 되겠고, 코사인 세타라는 애가 r분의 x니까는 여기는 13분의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탄젠트 세타라는 애는 x분의 y니까는 12분의 5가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는 값을 구할 수 있어요. 2번을 보니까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을 구하라고 그랬는데 여기에는 지금 많은 각들이 표현되어 있는데요. 얘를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을 구하기 전에 얘네들이 전부 다 60도가 90도가 넘는 애들이니까는 우리는 얘네들의 표현 방법을 조금 바꿔줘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요 전에도 말했듯이 얘네들 90도가 넘는 애들을 표현할 때 n파이 플러스 세타꼴로 바꾸어서 문제를 풀어야 우리가 문제가 조금 더 편하다고 그랬었어요. 그러면은 여기를 좌표를 계산을 해서 문제를 풀어보면은 좌표가 있고요. 평면이 있고 여기에 <clears throat> 값을 그릴 텐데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4분의 5파이인데 여기는 지금 파이하고 2파이라는 애를 기준으로 해서 얘네들을 표현해 주면 돼요. 그러니까 4분의 5파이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파이 플러스 4분의 1파이 이런 식으로 나타내 주면 되겠고, 6분의 12파이, 6분의 13파이는 2파이 플러스 6분의 1파이 이렇게 나타내 주면 되겠죠. 300도 같은 경우에는 300도는 우리가 2파이가 360이니까는 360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360 마이너스 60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2파이 마이너스 3분의 1파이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125도는 우리가 양수로 표현을 하면은 135도인데요. 이 135도는 어떻게 되죠? 180도 마이너스 45도 이렇게 될 테니까 파이 마이너스 4분의 1파이 이렇게 우리는 쓸 수 있겠습니다. 얘네들이 이렇게 표현됐다면 우리는 값들을 써줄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보니까는 첫 번째 게 파이 플러스 4분의 1파이니까는 이 첫 번째 식은 어떻게 될 거예요? 4분의 1파이가 여기 있겠죠. 여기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 여기 세타 값이 여기니까는 우리는 얘가 3, 4분면 값이라는 것을 알고 있고 이 3, 4분면에서는 어떻게 돼요? 사인은 마이너스고 코사인도 마이너스고 탄젠트만 플러스예요. 그러면은 얘가 우리는 그려질 때 직각삼각형이 어떻게 그려져요? 파이만큼은 그대로 있고 여기에 있는 4분의 1파이를 기준으로 해서 직각삼각형을 그려서 이 직각삼각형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겠죠. 그러면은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값들이 우리는 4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해서 그 값들을 써주고 부호는 4분면의 부호를 따라가면 돼요. 그냥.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인 4분의 5파이, 코사인 4분의 5파이, 탄젠트 4분의 5파이, 얘네들 값들을 다 써줄 텐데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4분의 5파이긴 하지만은 우리는 이 값은 값 자체는 부호를 빼고 값 자체는 4분의 1파이하고 똑같게 되겠죠. 4분의 1파이는 사인 값은 2분의 루트 2고 탄젠트 값도 2분, 코사인 값도 2분의 루트 2, 탄젠트 값은 1인데 어떻게 돼요? 여기는 사인은 마이너스, 코사인도 마이너스, 탄젠트는 플러스 이런 값들을 우리는 갖게 되겠죠. 그 다음에 2번은 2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니까는 여기 얘는 값 자체가 어디 있어요 지금? 이렇게 여기가 6분의 파이겠죠. 지금 얘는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오기는 했지만은 주어지는 값 자체는 6분의 파이하고 똑같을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도 사인 6분의 13파이, 코사인 6분의 13파이, 탄젠트 6분의 13파이. 얘네들은 지금 6분의 13파이긴 하지만은 6분의 파이하고 똑같은 값을 갖는 거죠. 사인 6분의 파이, 6분의 1파이는 2분의 1, 코사인은 2분의 루트 3, 탄젠트는 루트 3분의 1. 이렇게 우리는 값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2파이 마이너스 3분의 1파이인데 2파이 마이너스 3분의 1파이는 우리가 그림을 그려보면은 이 그림은 어디에 있어요? 아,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있겠고, 좀 다른 색으로 합시다. 여기에 있겠고, 여기가 여기 값이 3분의 1파이라는 소리죠. 여기 값이. 근데 우리가 원하는 값은 요거긴 하지만은 이것과 6분의 5파이와 네. 뭐야, 3분의 5파이하고 3분의 1파이니까 지금 같은 동경이기 때문에 우리는 3분의 1파이의 값으로 우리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을 찾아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부호 자체는 4사분면 값으로 우리는 찾아주면 되겠죠. 4사분면에는 어떻게 됐어요? 사인은 마이너스, 코사인은 플러스, 탄젠트는 마이너스 이렇게 됐었어요. 그러면 여기서도 보면은 3분의 5파이로 쓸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 사인 3분의 5파이, 그 다음에 코사인 3분의 5파이, 탄젠트 3분의 5파이 이렇게 되겠고, 사인 3분의 5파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3분의 1파이하고 같은 값을 가지니까는 3분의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코사인은 2분의 1, 탄젠트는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사인은 마이너스고 코사인은 플러스고 탄젠트도 마이너스고, 이러한 우리는 값들을 갖는다는 것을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225는 225도는 135도하고 같은데 135도는 180 마이너스 45도예요. 그러면 45도는 4분의 1파이니까는 얘는 파이 마이너스 4분의 1파이, 즉 4분의 3파이하고 같은 애죠. 4분의 3파이는 좌표 평면에다 그리면은 여기에 있는 애예요. 여기 있는 애. 여기 있는 애. 얘도 보면 우리는 이 삼각형을 그려서 요 직각삼각형을 그려서 문제를 풀 거니까는 여기 값이 4분의 1파이가 되겠죠. 우린 4분의 1파이를 가지고 문제를 풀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알고 있었던 거는 사인은 플러스고 코사인은 마이너스고 탄젠트도 마이너스고 이 부호를 따라가겠네요. 그러면 여기도 4분의 3파이라고 쓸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사인 4분의 3파이, 코사인 4분의 3파이, 탄젠트 4분의 3파이 이렇게 생겼는데 사인은 플러스고 플러스니까는 4분의 3파이는 4분의 1파이와 같으니까 지금 2분의 루트 2, 코사인도 2분의 루트 2인데 코사인은 마이너스고 탄젠트는 1인데 탄젠트도 역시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는 그 값들을 알고 이 값이 몇 사분면에서 나타나는 값이고 그 몇 사분면에서 나타났을 때 그 사분면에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부호를 기억하고 있으면은 값은 따로 구하고 부호도 따로 구해서 두 개를 합쳐주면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을 같이 봅시다. 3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의 부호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 6분의 11파이, 그러니까 얘네도 역시 몇 사분면 각인지를 우리는 확인을 해주면 되겠죠. 6분의 11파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어떻게 볼 수 있어요? 아, 2파이 마이너스 6분의 1파이죠. 2파이가 지금 x 양의 x축의 양의 방향이니까는 얘는 몇 사분면이에요? 아, 얘는 4사분면이네요. 4사분면이라면은 어떻게 돼요? 사인은 마이너스, 코사인은 플러스, 탄젠트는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4분의 3파이는 마이너스 4분의 3파이는 지금 어떻게 되나요? 이게 마이너스 4분의 3파이가 4분의 3파이 자체가 2분의 1파이보다 큰 애고 마이너스 4분의 3파이 같은 경우에는 3, 4분면 각이죠. 얘는 3, 4분면 각이에요. 여기는 3, 4분면. 3, 4분면에는 어떻게 돼? 사인은 마이너스, 코사인도 마이너스, 탄젠트는 플러스 이렇게 되겠네요. 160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180도에서 20도를 뺀 거죠. 180도가 지금 2사분면과 3사분면 사이니까는 얘는 여기는 2사분면이 되겠고 2사분면은 사인은 플러스, 코사인은 마이너스, 탄젠트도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요. 440도는 360도에다가 80도를 더한 거죠. 그럼 360도에 80도를 더했으니까 우리는 80도 값이네요. 80도는 1사분면이네요. 1사분면은 사인도 플러스, 코사인도 플러스, 탄젠트도 플러스 이렇게 우리는 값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4번 몇 사분면 각인지를 확인을 하라고 그랬는데 여기는 사인, 코사인의 양수, 음수 값이 표현되어 있죠. 사인이 음수라면은 우리는 사인이 음수인 거는 3, 4분면과 4, 4분면이 되겠고요. 탄젠트가 양수래요. 탄젠트가 양수는 1, 4분면하고 3, 4분면이 되네요. 그러면은 공통적인 거는 3, 4분면 이렇게 우리는 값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디였니? 코사인하고 탄젠트를 합쳤을 때 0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는 이 코사인하고 탄젠트의 부호가 같다는 소리죠. 코사인이 플러스일 때 탄젠트도 플러스인 거와 코사인이 마이너스일 때 탄젠트도 마이너스인 걸 찾아주면 될 거예요. 코사인이 플러스인 데는 코사인이 플러스인 거는 1사분면하고 여기 1사분면하고 4사분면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탄젠트가 플러스인 경우는 1사분면하고 3사분면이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오는 건 우리는 1사분면이 되겠고, 이제 마이너스는 2사분면하고 3사분면이 마이너스고요. 탄젠트가 마이너스인 거는 2사분면하고 4사분면이 마이너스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오는 건 2사분면. 그러니까는 코사인하고 탄젠트를 곱했을 때 그 값이 양수가 되는 값은 2사분면과 1사분면과 2사분면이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5번인데요. 파이, 세타라는 애는 파이하고 2분의 3파이 사이래요. 그럼 얘는 3, 4분면 각인 거죠. 얘가 3, 4분면 각이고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13분의 5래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코사인 세타 값은 r분의 x예요. R분의 x. R이라는 애는 양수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5라는 애는 x가 마이너스 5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은 보면은 x, 여기 직각삼각형이 우리는 3, 4분면에 있는 세타일 때 3, 요거 그림을 조금 다시 한번 그려봅시다. 원이 있고 원 위에 점이 있는데 요 점이 있고요. 이렇게 우리는 값을 그릴 거예요. 여기가 요만큼이 세타예요. 지금 90도, 180도를 넘었고 2분의 3파이를 사이에 있는 얘가 세타인데 우리는 코사인 세타가 13분의 마이너스 13분의 5라고 그랬을 때 반지 여기가 이거분의 이거가 코사인 값이니까는 근데 이 R의 값은 양수였었죠. 13이고 그러면은 x에 해당되는, 미안해요. 여기가 지금 y죠. X에 해당되는 애가 마이너스 5라는 거죠. X에 해당되는 애가 마이너스 5니까 y에 해당되는 얘가 마이너스 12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12. 그러면은 사인 세타 값은 13분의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2가 되겠고 탄젠트 세타 값은 x분의 y니까는 마이너스 5분의 마이너스 12, 그래서 5분의 12 이렇게 우리는 사인 값과 탄젠트 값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6번이요. 6번을 보니까는 지금 주어진 거는 얘가 주어져 있는데 요거하고 요거를 구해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일단 우리가 제일 쉽게 살 수 있는 거는 얘를 제곱하는 거죠. 쟤를 제곱을 해보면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되고 여기 값은 4분의 1이 되네요. 여기 값이 1이니까 지금 요거 두 개의 자리를 바꾸면은요. 4분의 3이라는 애는 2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렇게 나왔을 것이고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라는 애는 얼마예요? 8분의 3 이렇게 우리는 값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인 세타하고 코사인 세타의 곱이 8분의 3이니까 얘를 한번 보면은요. 얘는 뭐 특별히 할 건 없고 통분을 해보면은 여기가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분의 <clears throat> 얘가 이렇게 이렇게 곱해질 테니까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지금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8분의 3이니까는 여기 분모에 왔으니까 여기는 3분의 8이 되겠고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1이죠. 그러면 3분의 8 이렇게 우리는 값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7번. 7번을 해보면 7번은 보니까는 여기에서 앞에 거에서 어떻게 나와요? 사인 제곱과 코사인이 제곱이 나와서 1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나오고요. 여기서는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이 나와서 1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나오니까는 뭐 얘네들은 계산해서 없어지겠죠. 그래서 값은 2 이렇게 우리는 값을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2번인데 2번을 풀어보면 얘도 뭐 통분을 해보면요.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1 플러스 사인 세타 얘네들을 서로 통분을 해보면 어떻게 돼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고요. 여기에 코사인 세타라는 애는 공통적으로 있으니까는 여기 1 플러스 사인 세타라는 애하고 얘네들이 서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해질 테니까 여기에 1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곱해지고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죠. 그러면 마이너스 1 플러스 2 사인 세타 이렇게 나오면은 지금 <clears throat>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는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이 1이니까는요. 어떻게 돼요? 여기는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고요. 여기는 1이 없어지니까는 2 사인 세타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코사인은 여기가 코사인이 하나가 없어질 테니까는요. 어떻게 돼요? 코사인 세타 분의 2 사인 세타 이렇게 우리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코사인분의 사인은 탄젠트죠. 그러면은 2 탄젠트 세타 이렇게 우리는 값을 찾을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있는 오류 찾기인데 여기에서 여기가 얘가 건우죠. 건우가 푼 문제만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틀리지는 않았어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처음부터 요 풀이 자체, 여기 풀이 자체만 보면은 뭐 틀린 건 없는데 처음에 도입 부분에서 놓친 게 하나 있죠. 지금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세타라는 애는 0에서 2파이라고 그랬는데 사인 세타가 5분의 4래요. 그러면 사인 값은 양수 값이고요. 그러면 세타가 될 수 있는 값은요, 1사분면 값도 되고 2사분면 값도 되죠. 근데 이 건우는 처음부터 놀 때부터 1사분면이라고 놓고 풀었기 때문에 문제가 틀린 거였었죠. 그러면은 우리는 이 지금 건우가 푼 풀이하고 새로운 풀이를 하나 더 한다면은 그러면은 우리는 세타라는 애가 1사분면이나 2사분면 값이니까는 우리는 이런 식으로 놓을 수 있을 거예요. 세타라는 애가 0에서 파이 사이라면, 아, 미안해요. 2분의 파이 사이라면 1사분면은 각이라면 이렇게 되겠고요. 그러면 파이라는 애가 0에서 0이 아니라 세타라는 애가 2분의 파이에서 파이 사이라면 여기는 3, 4, 2사분면 값이 되겠죠. 2사분면 값이 된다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게 아니라 어떻게 그려지겠어요? 이렇게 그려지겠죠. 5, 4라는 애가 5, 4가 될 테니까는 5, 4, 3일 텐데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생겼을 것이고 코사인 세타라는 애는 마이너스 5분의 3 이렇게 돼서 우리가 여기서 틀린 거는 코사인 세타 값이 5분의 3이 나올 수도 있지만 마이너스 5분의 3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요 두 개를 다 고려를 해줘야 된다고 우리는 두 개 다 고려해 줘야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워크북을 풀고 그 다음에 쌍곡선과 직선 문제를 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